차트 분석해준 남자 셀레아입니다. 오늘 살펴볼 종목은 유신입니다. 차트 살펴보시죠. 유신 제가 7월 6일 날인가 한번 촬영을 한번 한 적이 있어요. 요때 제가 촬영을 해서 이거 심상치가 않다, 이제 올라갈 것 같다 라고 해서 그때 상한가를 한번 먹고 나왔었죠. 근데 <laughs> 유신이라는 종목이 참 신기해요. 왜냐하면 이게 지금 또 심상치가 않아요. 왜냐하면 예전에 저희가 들어갔던 그 단가가 다시 오고 나가지고 보시면 여기 밑에 있는 캔들 여기 중간에서 여기 샛별형 캔들이 딱 떠 있어요. 그렇죠? 음봉, 도지, 그리고 양봉, 그리고 또 도지 올리고, 그 다음에 양봉, 도지 또 올리고, 지금 또 도지. 양봉이 지금 연달아 몇 개가 떠 있는데 하필 이 시점이 예전에 우리가 들어갔었던 요 위치고, 지금 보시면 거래량도 보면은 요 보이세요? 요거 지금 거래량 요거 지금 하단에서 지금 모으고 있는 거예요. 그러면 이거 들어가야 되는 <laughs> 종목입니다. 들어가야 되는 종목. 들어가서 쌈박하게 슈팅 나오면 털고 나오면 되는 종목이에요. 이 종목 진짜 또 우리 또 좋은 수익 줄 것 같거든요. 좋은 수익 줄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요 종목 놓치지 말고 다시 한번 이번에 들어가고, 이번에 힘까지 모았으니까 타겟팅을 조금 높여서 위쪽에 있는 49,100원 정도까지 좀 볼 거겁니다. 이번에는. 그래서 요번에 손절가를 좀 밑에 짧게, 밑으로 이제 짧게 한 32,600원 정도로 두고 34,550원을 기준으로 해서 손익비 괜찮습니다. 49,450원 정도까지 바라보도록 하겠습니다. 목표 수익률은 대략적으로 한 43% 정도 되고요. 32,600원 타겟팅을 기준으로 해서 위쪽으로 얼마 안 올렸습니다. 그리고 힘을 모으고 있고 거래량도 서서히 늘고 있고, 이거 요번에는 이 61선 지지를 받고 있고 이평선이 이렇게 수렴을 하고 있는 모양새예요. 근데 224일선을 요번에 팡 돌파를 하잖아요. 그러면 이제 요번에는 224일선이 이렇게 돼 있고 61선 골든크로스가 나온 다음에 캔들은 위쪽에서 노는 움직임 나올 것이고 120선 이렇게 정배열이 되면서 추세가 우상향할 수 있는 차트다. 그러니까 43%는 봐도 충분하지 않은 차트 아닌가라고 생각을 하는 게 이제 핵심이죠. 이거 분석하기 되게 쉬운 차트예요. 그래서 지금 이런 종목 놓치지 말고, 제가 계속 말씀드리지만 여러분들 다 아는 종목들 있잖아요. 왜 뭐 에코프로, 뭐 포스코, 뭐 그룹주들이나 지금 뭐 초전도체 막 날아가고 있는 종목들, 뭐 변동성 엄청 좋고 물리고 막 난리가 나죠. 이제 그런 종목들에서만 수익이 날 수 있는 건 아니잖아요. 단 10%, 20%가 수익이 나더라도 내가 차트를 분석을 하고 들어간 종목에서 수익이 충분히 날 수 있다는 것을 좀 알려드리고 싶습니다. 그래서 이런 종목들 괜찮아요. 이제 나쁘지가 않습니다. 물론 이제 내려올 수 있는 뭐 힘도 있지만 내려온다라고 하더라도 29,100원 라인이 또 지지라인이 있기 때문에 뭐 내리기는 쉽지는 않아요. 그래서 지금 이 상태에서는 위쪽으로 방향으로 바라보는 게 맞고, 손익비 딱 보고서 들어가는 종목입니다. 그래서 위쪽에 요 하반기 전에는 한두 달 정도 안에는 줄 것 같거든요. 42,200원 그리고 49,600원 주목을 해보시고 이런 차트에서 수익이 나면은 다른 종목 그렇게 부러워하지 않으셔도 될 것 같아요. 일단 뭐 여러 가지 좋습니다. 지금 MACD도 골든크로스 떠 있고, 여기서 이제 제가 말씀드렸던 뭐 그림들 뭐 연상을 해보면서 대응을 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. 그리고 피보나치 위쪽에서 아래쪽으로 이렇게 그려보시면 대강 어떤 그림인지 많이 알 수가 있거든요. 조금만 수정을 할게요. 지금 48,900원 그리고 41,850원, 40,750원, 41,750원. 요 라인들 체크해 두십시오. 48,950원, 41,750원. 요 라인 체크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, 그리고 요 37,450원 못 잡으시는 분들은 요 37,450원 돌파될 때 예약 매수 걸어놨다가 들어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자, 유신 좋은 대응하시고 매물대 체크하시고 하시면 될 것 같아요. 차트 분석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오늘 영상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요. 하단에 있는 링크를 통해서 유안타증권 가입해 주시면 돈이머니 채널에 큰 힘이 됩니다. 감사합니다.